안녕하십니까. 스마트 LMS 수업 환경에서 교수 실재감, 학습 실재감, 자기조절 학습 능력이 학습 몰입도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으로 창신대학교 박미라 교수 그리고 제남주 교수님과 함께 연구를 준비한 창신대학교 윤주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본 연구는 스마트 LMS 수업 환경에서 교수 실재감, 학습 실재감, 자기조절 학습 능력이 학습 몰입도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여 교육용 콘텐츠 개발 시 학습 몰입도를 향상시키고 궁극적으로는 학습 성과를 증진시키기 위한 LMS 수업 환경에서의 교수 실재감에 대한 교수 설계 관련 기초 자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대학생을 대상으로 스마트 LMS 수업 환경에서 교수 실재감, 학습 실재감, 자기조절 학습 능력이 학습 몰입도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여 교육용 콘텐츠 개발에 대한 학습 몰입도를 향상시키고 궁극적으로 학습 성과를 증진시키기 위한 LMS 수업 환경에서의 교수 설계 관련 기초 자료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본 연구에 대한 방법과 연구 결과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연구 결과 스마트 LMS 수업 환경에서 대학생의 학습 몰입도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자기조절 학습 능력이었고 그 다음으로는 교수 실재감이었습니다. 본 연구의 설명력은 49.6%였습니다. 온라인 수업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으나 자기조절 능력 및 시간관리 기술이 부족한 학생들은 학습 진도 조절이 조금 어렵고 수업 집중도가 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온라인 수업을 할 때 교수자가 학습자의 자기조절 능력을 강화할 수 있는 정서적, 안정적, 시간관리 영역에서 구체적 가이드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스마트 LMS 환경에서 학습 몰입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학습자 참여를 위한 콘텐츠 개발 및 운영, 명확한 학습 목표, 학습자 중심의 활동 과제, 교수자의 지속적 모니터링을 통한 적극적이고 신속한 교수자 피드백이 제공되는 온라인 환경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온라인 수업을 할 때 학생들에게 자기조절 능력의 중요성을 이해시키고 자신의 온라인 수업에 대한 계획을 세우도록 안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